그 영상 보면.
법사위원 어제도 제 앞에서 어떤 후배 의원이 자기는 보안수사권 줘야 된다 해서 너 제명한다.
네. 네, 보안수사권 줘야 된다. 예?
그렇게 박았어요.
아, 아 의원님 그건 너무 과하신.
아니 그러니까 하면 안 되죠.
아 그래? 아 죄송해요.
말도
아 어
와.
안 되는 것을 얘기하면은
강하게.
와 그렇게
예.
그래도 아니 우리 앞에서 한 얘기가 어떻게 영상에 찍혀가지고 매불쇼에 공개되는지 모르지만은 민주당의 허점이 나오잖아요.
단호하세요?
그렇기 때문에 후배들이 그런 생각을 하는 사람이 있으면 야 이마 안 돼!
와.
어.
하는 일을 하는 것이 제가 할 일이에요.
아, 단호하시네 진짜.
와.
오.
와 그렇게 단호하시다고요?
저는 늘 타협주의자예요.
예, 그러니까요.
그래서 사쿠라 소리도 많이 듣고 최욱 씨도 특히 저를 그렇게 공격했잖아요. 그렇지만은 내란 종식 삼
어.
어 예.
대 개혁은 이건
와.
와.
어떤 경우에도 안 돼요.
와 이건 양보가 없네요.
없어요.
와.
저는 저 혼자 남아도 할 거예요.
와.
와 이건 강하신데.
야 이건 진짜 야.
나한테 말이죠.
와.
뭐 국회의장 나오니까 그렇게 하지 마라. 아니 국회의장 안 하는 것보다 하는 것보다 이 지키는 것이 더 중요해요.
근데 국회의장 얘기는 왜 쓱 꺼내세요?
그러니까 이제 확실하게 꺼내시.
아 오늘 안 얘기가 안 나왔으니까 아
아니 왜 쓱 꺼내세요?
이제 아니
자연스러워.
아니 국회의장 얘기 쓱 꺼내세요? 왜 누가 물어봤어요?
와.
아니 그,
지난주까지만 해도 돌려서
예.
네. 어 확
말씀하시더니
그걸 좀 그걸 좀 물어줘야지.
넘어갈 뻔했네.
안 물어줘.
아 얘기 좋았는데. 아 결국 이렇게.
그것보다 제가 국회의장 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
아 예.
어.
와.
검찰 개혁이다 이거예요.
예.
그래서 내가 너 제명한다.
어.
와.
저는 그 사람 표가 필요하지만은 그런 거 계산 안 한다 이거죠.
와, 표가 필요하지만
와. 진짜 표가 필요한 건 맞습니다.
예.
맞죠?
예.
그러면 우장감 아니에요?